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이주천TV의 이주천입니다. 오늘 2021년 2월 21일 일요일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 성경봉독 시간을 다시 가져보겠습니다. 우선 사도신경부터 읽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날씨가 지금 봄 기운이 완연합니다. 나 지금 기운이 올라가서 막 추위가 다 갔지 않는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근데 지금 뭐 미국의 텍사스 주는 물도 부족하고 전기가 끊어져서 굉장히 지금 추위의 고통을 받고 있다고 하는데 참 지구가 이상기온인 것만은 사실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성경 봉독은 요한계시록 14장을 읽어 드리겠습니다. 14장의 제목은 14만 4천 명이 부르는 노래, 그리고 두 번째 제목은 마지막 재난을 가지고 온 천사, 이렇게 진행이 되겠습니다. 14장 1절입니다. 14만 4천 명이 부르는 노래. 여기 14만 4천 명이라는 것은 아마 성스러운 성도가 있는 교회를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또 내가 보니 보라, 어린 양이 시온산에 섰고 그와 함께 14만 4천이 서 있는데 그들의 이마에는 어린 양의 이름과 그 아버지의 이름을 쓴 것이 있더라. 설명이 좀 빠졌습니다만은 이 14장 요한계시록 14장 1절에서 20절까지 제가 읽게 되는데 그 본문의 내용을 좀 설명을 드린다면 여기 그 요한계시록 14장 1절에서 20장은 이 본문은 짐승의 핍박에 굴복하지 않고 마침내 순교당한 성도들이 얻게 될 영광스러운 보상과 짐승을 경배한 배교자들이 받게 될 무시무시한 심판에 관해 소개한 부분입니다.
자, 2절입니다. 내가 하늘에서 난 소리를 들으니 많은 물소리와도 같고 또 우레 소리와도 같은데 내가 들은 소리는 거문고 타는 자들이 그 거문고를 타는 것 같더라. 그들이 보좌 앞과 네 생물과 장로들 앞에서 새 노래를 부르니 땅에서 속량함을 받은 14만 4천 밖에는 능히 이 노래를 배울 자가 없더라. 이 사람들은 여자와 더불어 더럽히지 아니하고 순결한 자라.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자며 사람 가운데에서 속량함을 받아 처음 익은 열매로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속한 자들이니. 여기 4절에서 처음 익은 열매라는 말이 있습니다. 처음 익은 열매가 뭐냐 설명을 드린다면 그리스도의 구속으로 인해 하나님께 바쳐진 예물, 곧 성령으로 거듭난 성도들 또는 교회를 가리킵니다. 그 입에 거짓말이 없고 흠이 없는 자들이더라. 순결을, 거룩한 순결을 이야기하는 거죠. 6절입니다. 세 천사가 전하는 말이 제목입니다. 또 보니 다른 천사가 공중에 날아가는데 땅에 거주하는 자들 곧 모든 민족과 종족과 방언과 백성에게 전할 영원한 복음을 가졌더라. 그가 큰 음성으로 이르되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라. 이는 그의 심판의 시간이 이르렀음이니 하늘과 땅과 바다와 물들의 근원을 만드신 이를 경배하라 하더라. 8절. 또 다른 천사 곧 둘째가 그 뒤를 따라 말하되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모든 나라에게 그의 음행으로 말미암아 진노의 포도주를 먹이던 자로다 하더라. 여기 큰 성 바벨론을 한번 봅시다. 무슨 뜻인지. 구약시대의 유다 백성들을 포로로 잡아간 바벨론 제국의 수도인데 여기서는 우상숭배의 중심지를 상징하는 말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여기 또 그의 음행으로 말미암아, 이 뜻은 우상숭배로 말미암아를 가리킵니다. 9절입니다. 또 다른 천사 곧 셋째가 그 뒤를 따라 큰 음성으로 이르되 만일 누구든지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이마에나 손에 표를 받으면 그도 하나님의 진노의 포도주를 마시리니 그 진노의 잔에 섞인 것이 없이 부은 포도주라 거룩한 천사들 앞과 어린 양 앞에서 불과 유황으로 고난을 받으리니.
그 고난의 연기가 세세토록 올라가리로다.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그의 이름 표를 받는 자는 누구든지 밤낮 쉼을 얻지 못하리라 하더라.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나니 그들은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에 대한 믿음을 지키는 자니라. 또 내가 들으니 하늘에서 음성이 나서 이르되 기록하라. 지금 이후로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심에 성령이 이르시되 그러하다. 그들이 수고를 그치고 쉬리니 이는 그들의 행한 일이 따름이라 하시더라. 또 내가 보니 흰 구름이 있고 구름 위에 인자와 같은 이가 앉으셨는데 그 머리에는 금 면류관이 있고 그 손에는 예리한 낫을 가졌더라. 또 다른 천사가 성전으로부터 나와 구름 위에 앉은 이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당신의 낫을 휘둘러 거두소서. 땅의 곡식이 다 익어 거둘 때가 이르렀음이다 하니 구름 위에 앉으신 이가 낫을 땅에 휘두르매 땅의 곡식이 거두어지니라. 땅의 곡식이 거두어지니라. 땅의 곡식이 거두어지니라. 그 뜻을 한번 봅시다. 예수께서 마태복음 13장 24절에서 30절에 교훈하신 것처럼 구원받은 성도들을 사방에서 모으는 모습이 추수에 비유되고 있습니다. 17절입니다. 또 다른 천사가 하늘에 있는 성전에서 나오는데 역시 예리한 낫을 가졌더라. 또 불을 다스리는 다른 천사가 제단으로부터 나와 예리한 낫 가진 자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불러 이르되 네 예리한 낫을 휘둘러 땅의 포도송이를 거두라. 그 포도가 익었느니라 하더라. 천사가 낫을 땅에 휘둘러 땅의 포도를 거두어 하나님의 진노의 큰 포도주 틀에 던지매 성 밖에서 그 틀이 밟히니 틀에서 피가 나서 말굴레까지 닿고 1600 스타디온에 퍼졌더라. 이상입니다. 그래서는 요한계시록 14장의 핵심적인 키워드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거룩, 순종, 인내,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거룩, 순종, 인내. 뭐 궁극적으로는 고난 속에서 하나님의 그 은혜라든가 영광을 노래하는 것입니다.
자, 그럼 기도문 읽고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